에이지 오브 오버로드의 발매일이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동안 유저들의 활발한 연구와 노력이 있었고 마술사 덱은 이제 사실상 발매만을 기다리는 상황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술사 덱이 더 좋아지는 건 둘째치고 에이지 오브 오버로드의 발매 이후 어떤 카드가 필요한지조차 모르는 게 과반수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연구전선에 직접 발벗고 뛰던 제가 어떤 카드를 미리 구해두면 좋을지 하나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아크 펜듈럼 드래곤을 포함한 변형 사천용 시리즈입니다. 여기서 변형 사천용이란 원본 사천용들을 의미하는 것이 아닌 말 그대로 사천용들의 변형이나 진화체들을 의미합니다. 일단 아크 펜듈럼 드래곤부터 살펴보자면 패왕천룡의 혼으로 소재로 사용할 수 있는 가장 무난한 카드들 중 하나로서 펜듈럼 드래곤들 중 그나마 나은 카드입니다. 비록 레벨 7의 효과를 사용할 여지가 없다는 점이 아쉽지만 패왕천룡의 혼의 소재로 사용될 뿐더러 스케일도 썩 나쁜 편은 아니기에 패왕천룡의 혼 마술사를 굴리실 분들은 한 장을 구해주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오드아이즈 아크 리벨리온입니다. 마찬가지로 패왕천룡의 혼의 소재가 되는 카드입니다. 이 카드는 앞서 언급한 아크 펜듈럼과 달리 펜듈럼 에볼루션의 트리거 또한 될 수 있기에 그나마 그 역할이 있습니다. 다음은 싱크로 드래곤 시리즈입니다. 싱크로 드래곤의 경우 그놈이 그놈인지라 디테일에 신경 쓸 뿐이 아니라면 아무 싱크론 드래곤을 한 장 구하시면 됩니다. 그래도 그나마 더 나은 놈을 크리스탈 윙이라고 생각합니다. 구궁도발 때 묘지로 보내진 크리스탈 윙의 효과로 스타브로 카피할 여지가 생기기 때문입니다. 스타브는 원본 스타브가 가장 무난하다 생각합니다. 혹시라도 초융합을 사이드에 넣는 분들이 계시다면 겸사겸사 활용할 여지가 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당연히 즈아크가 필요합니다. 즈아크는 패왕천룡의 혼 구축에 있어 저점이자 알파 플랜 중 하나이기에 당연히 꼭 구하셔야 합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카드는 오버로드입니다. 오버로드의 경우 패왕천룡의 혼을 쓰는 구축이 아닌 에볼루션을 중점으로 업그레이드된 술사덱에 사용될 여지가 있습니다. 펜듈럼 에볼루션의 트리거가 될 수 있을 뿐더러 전개 인과상 랭크 7이 가장 무난한 트리거가 될 수 있다는 것이 밝혀졌기에 이 카드가 고평가될 수밖에 없다 생각합니다. 앞서 소개한 오드아이즈 엑시즈와의 차이점은 오버로드의 경우 리벨리온 외에 겹쳐 소환이 가능하기에 4랭크 또한 에볼루션의 트리거 범위 안에 포함시킬 수 있지만 오드아이즈 엑시즈는 그게 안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버로드는 에볼루션 중점 구축에 있어 이 친구의 상위 호환이라 봐도 무방합니다. 번외로 하리파이버의 금지 이후 유기됐던 부름제로를 버리신 분들은 당장 다시 구하시는 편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에오오 출시 전 발매된 카드들 중 미리 구매해야 할 카드들을 알아봤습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기게스는 이 영상을 통해 떡상할 카드들의 재고를 모두 없애보러 가고 있습니다.